일단 코노 가서 댄스 밈 챌린지 좀 하며 올영 가서 인기템 좀 쓸어담고 네컷 사진 좀 찍어서 에스엔에스에 올릴 땐 임티만 덩그러니 쓴다면 힙한 아저씨인 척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오늘의 어원사전은 Z세대의 일상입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인트로에서 언급한 것들에서 무슨 어원을 뽑아낼 게 있을까 싶겠지만 먼저 노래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노래방을 영어로 표현한다고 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이야 대충 singing room 정도로 직역해서 말하겠지만 사실은 가라오케가 더 익숙한 표현입니다. 딱 봐도 일본어처럼 보이죠? 맞습니다. 노래방 기기를 개발하고 전 세계에 유통시킨 나라가 일본이기 때문에 외국에선 노래방이 가라오케인 거죠. 참고로 우리나라에선 단란하게 술 마시며 노래하는 곳은 가라오케, 즉 단란주점이고 술 없이 노래 부르는 곳은 노래방, 노래 연습장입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그래서 이 가라오케의 어원은 노래방 기기가 반주가 흘러나오는 기기잖아요. 그래서 일본어로 비어있다라는 가라와 오케스트라가 합쳐져서 가라오케가 되었고 이걸 영어로 쉽게 철자화하여 가라오케로 표기하게 된 것입니다. 다음은 오령에 들어있는 올리브의 어원입니다. 올리브는 그리스어 엘라이아에서 비롯된 말인데 라틴어 올리바를 거쳐 고대 불어로 올리브가 되었습니다. 지금이야 올리브 열매를 뜻하는 말이었지만 십일 세기까지는 올리브 나무를 의미했고 십삼 세기에 이르러서야 올리브가 열매를 가리키는 말이 된 거지요. 자, 다시 앞에서 말했던 어원의 시작으로 돌아가서 엘라이아라는 말이 기름을 의미하는 말이었고 라틴어의 영향을 받지 않았던 시절에 영국 사람들은 엘레베르제라고 불렀는데 의미는 오일 베리였던 것이지요. 참고로 영어 이름 중에 남자는 올리버, 여자는 올리비아가 올리브에서 유래된 이름입니다. 올리비아는 세익스피어의 작품인 십이야에서 처음 등장하는 이름인데 뇌피셜이지만 인물을 일리리아인의 올리브 스킨 톤으로 설정화하고 만든 이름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 네컷 사진관, 그러니까 포토부스입니다. 사진을 의미하는 단어는 photography인데 그리스어에서 빛을 의미하는 포스와 그리다의 의미인 그라포스가 합쳐진 말이지요. 사진의 원리가 빛을 담아 그리는 것이니 어원이 이렇게나 직관적이어서 속이 뻥 뚫리네요. 그럼 칸막이 형태로 된 구조물인 부스는 이 말은 과거 덴마크에서 임시 주거지를 의미하는 보스에서 유래되었는데 이 말의 뿌리를 찾아가면 동북 노르웨이어 보아이고 다시 또 거슬러 올라가면 게르만어 보안, 진막으로 한 번 더 가면 인도 유럽어 부에에서 파생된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모티콘인데 많은 사람들이 이모지와 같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다른 의미의 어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초의 이모티콘은 컴퓨터 문자를 조합하여 그림처럼 보이도록 표현하는 것이었는데 대표적으로 이런 것 아시지요? 말의 어원은 감정을 뜻하는 emotion과 기호를 뜻하는 아이콘이 합쳐진 말입니다. 그럼 이모지는 무엇이냐 하면 일본어로 그림과 문자가 합쳐진 그림 문자, 에모지에서 유래되었습니다. 그런데 왜 일본에서 생긴 말을 다 쓰고 있냐? 하면 텍스트 메신저에서 아이폰이 처음으로 이모지를 도입했기 때문이죠. 이때 일본어의 음운을 영어로 에모지로 표기했고 지금은 여러 플랫폼에서 잘 쓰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선 이모티콘이 먼저 알려져서인지 이 둘을 같다고 생각하여 발음이 에모지가 아닌 이모지가 된 것이지요. 정리하자면 의미상으로는 똑같이 문자를 그림으로 표현한 것이지만 말의 어원은 다른 것이지요. 이상으로 Z세대들의 즐겨찾기를 알아보며 한껏 힙한 척 해본 유래 아저씨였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난 말의 어원을 알려드릴게요.